좋은 냄새인데? 음.
아, 목말라.
어? 나 잡아봐라.
여러분, 안녕! 견생 고민 해결사 버디쌤이에요. 오늘은 초보 견생 친구들의 고민을 들어보는 시간입니다. 첫 번째 사연견 나와주세요.
어, 이거 안전한가요? 으아!
우리 친구는 어떤 고민이 있나요?
엄마가 자꾸 안 된다고만 해요. 치킨 냄새가 너무 좋아서 그냥 냄새만 맡으려고 한 건데 사실 좀 주시면 먹어보고 싶긴 했는데. <laughs>
치킨은 먹으면 큰일 나요. 칼로리와 염분이 높고 날카로운 뼈 때문에 식도나 위에 상처를 낼 수 있어요.
큰일 날 뻔했구나. 어.
맛있는 닭고기 간식도 있으니까 그럴 땐 간식으로 참아봐요.
어.
첫 번째 고민 해결!
해결!
다음 사연견 나와주세요.
네.
우리 친구는 어떤 고민이 있나요?
하, 쉬야를 좀 했을 뿐인데 왜 혼나야 되는 거죠? 쉬야가 급했을 뿐인데.
아직 어려서 더 참기 힘들 수 있어요.
어, 그럼 안 혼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배변은 산책할 때나 배변 패드에 해야 돼요. 그래야 집안의 냄새도 덜하고 청결하게 생활할 수 있어요. 두 번째 고민도 깔끔하게 해결!
해결!
다음 사연견 나와주세요. 우리 친구는 어떤 고민이 있나요?
집에 혼자 있을 땐 뭘 하면서 놀아야 되나요? 휴지를 가지고 놀았다고 엄청 혼났어요.
혼자 있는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한 행동이에요.
역시 나는 말썽꾸러기가 아니라 스트레스 때문이야.
혼자 있을 땐 이 장난감으로 한번 놀아볼까요?
이건 뭐지? 어, 간식 냄새인데?
간식도 먹고 스트레스도 풀고 일석이조! 세 번째 고민도 신나게 해결!
해결!
마지막 사연견 나와주세요.
뀨!
우리 친구는 어떤 고민이 있나요?
아빠한테 뽀뽀하려고 하면 피하려는 것 같은데 왜 그런 거죠? 어? 아, 아빠다! 좋아하는 것 같았는데 입을 쓱 닫고 일어나더라고요.
아빠가 치카치카 하자고 할 때 도망가지 말고 착하게 잘 양치해야 돼요.
어, 제 입냄새 때문이라고요?
치카치카를 잘 해야 입냄새도 없어지고 이빨도 건강해지고 아빠가 뽀뽀도 많이 해줄 거예요.
음, 음.
마지막 고민도 깨끗하게 해결!
해결!
자, 다들 완벽하게 고민 해결됐죠? 언제든 또 고민이 생기면 이 버디쌤에게 물어보고 행복한 견생 보내세요.